최근에 어떤 책 읽으셨어요? 요즘 읽은 책 중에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나요? 한국어 에세이 설레는 게 커피라서라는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. 팬데믹 때 낸 책인데 그동안 홍보를 거의 못했어요. 다른 커피 일 하느라 바빠서 타이밍을 놓쳤습니다. 책에는 제가 여러 나라에서 살면서 만난 사람들 이야기, 에티오피아와 커피를 어떻게 만나게 되었고 지금 어떻게 함께하고 있는지에 대한 글들이 담겨 있습니다. 일본에 다시 와서 제 과거를 조금 돌아보고 앞을 생각하는 이 시점에 이 책을 다시 읽어봤습니다. 지금 다시 읽어보니 여전히 의미 있는 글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문득 이 책을 다시 소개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책이라서라기보다 팬데믹 때 나만 빼고 다 성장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책 같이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같이 성장합시다. 설레는 게 커피라서는 교보문고, 알라딘, 예스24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전자책도 함께 제공됩니다.